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 성전을 사모하는 것이라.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과 의논하는 거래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게 그의 소원이래잖아요. 왜요? 도망 다녀봤는데 굴에도 들어가 보고 아둘람 굴에도 들어가 보고 뭐 십광야에도 들어가 보고 이런 숲으로도 들어가고 별거 다 했잖아요. 여기, 여기도 숨어보고 저기도 숨어봤는데 아무것도 내게 뭐가 안 되더라? 피난처가 안 되더라. 진정한 피난처 없더라. 우리 하나님을 이제는 예배 정도가 아니라 오늘 본문은 그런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을 찾을 수 있겠는가 그런 거예요. 성전이 새로 지어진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여전히 성령님이 역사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여기 여전히 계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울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하나님이 그걸 들으시고 일하시는 역사의 현장이 여기 있느냐는 거예요. 더 이상 성전을 찾지 않는다면 아무리 지어놓은 아름다운 건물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소용없어요. 하나님께서 내 눈이 머무르고 내 마음을 두고 거기서 하는 기도를 내가 듣겠다고 하신 이 하나님의 집, 여기 와서 기도하는 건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사야가 다른 거 기댈 거 다 없어졌을 때 찾은 곳이 성전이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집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신 이 성전을 찾으십시오. 이곳에 와서 울어보고 이곳에 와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보고 성령님이 계셔서 역사하시는 성전을 찾으면 지금까지는 남편이 문제고 아내가 문제고 누가 문제였는데 그게 아니라 성전에 와서 울다가 보면 내가 문제라는 걸 깨닫기 시작합니다. 내가 문제라고. 내가 죄인이라고. 그래서 내가 울고 변화되어서 나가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하게 하나님이 여러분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여러분 만나시겠다고 찾아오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끌어당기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겠다고 오셨을 때 그 하나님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다른 것 찾지 않고 하나님의 집을 찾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누가 문제고 다른 게 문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문제라고 하는 걸 발견하고 엎드려지는 기적이 일어나는 곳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 믿었어요.
여러 사역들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여기 계셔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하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문제라는 걸 깨닫고 울다가 하나님이 그런 나를 보고 됐다 하고 일을 맡기시고, 그게 전 성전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느 곳에서든지 당연히 예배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여기만 계시는 거 아닌 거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특별하게 특별하게 선택하신 곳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머무르고 마음을 두고 기도하면 들으시겠다고 하는 이곳, 이 성전에서 예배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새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그 성령님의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우리 성도들이 날마다 체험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흔적을 날마다 경험하고 그것을 간증하고 자랑하고 증거하는 일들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게 무슨 뭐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영광 받으시려고. 그 영광을 어떻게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예배 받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정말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 집에 와서 그 품에 안기는 그런 경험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주님의 품을 경험해보고, 아, 여기가 안식처다. 그래서 아, 다윗이 그래서 나의 한가지 소원은 예배입니다라고 그랬구나. 그런 심정으로 예배를 회복하게 해달라고, 특별히 성전 예배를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아멘? 예. 여기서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고, 그런 역사들을 우리 온 성도가 체험하는 멋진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